자, 여러분들 나혼자만레벨업 제주도 업데이트가 코앞인데 오늘 공식 라이브 개발자 라이브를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여기에서 어떤 내용을 했는지 빠르고 간략하게 내용 정리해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번 개발자 라이브 다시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리딤 코드 네 개 있거든요. 그것까지 포함이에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 챕터 세 개로 구분이 되었는데 큐 앤 에이부터 시작을 하고 십이월 업데이트 뭐가 있는지, 그리고 내년 상반기 업데이트 어떻게 계획이 됐는지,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자, 이 중 첫 번째 큐 앤 에이입니다. 이건 빠르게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신규 유저 복귀하기 어렵나요? 적응하기가 어렵지 않나요? 이런 거예요. 신규 또는 복귀. 여기에서는 게임의 방향성 명확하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 게임은 신규 유저, 복귀 유저 적응하기 쉬운 게임으로 갈 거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관련해서 신규 유저 특별 미션, 정착 지원 미션 이런 거를 도입을 해가지고 신규 유저, 복귀 유저 정착하기 쉽도록 만들 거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이거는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선택한 헌터 백 퍼센트 획득 일 회 한정이기는 해도 이런 게 있으면 확실히 좋겠죠. 일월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두 번째, 성지루 짧은 궁극기 언제쯤 나옵니까? 네, 이거 내일 바로 나온다. 이렇게 말을 했고, 세 번째, 게임 쉬워지는 거 좋은데 상위 유저 할 게 없다. 조금만 기다려달라. 준비 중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내일 강자의 증명 광휘 공방 버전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거 하면 할만해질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 게임 방향성 자체가 완전히 극상위 유저보다는 중위 단계 유저들, 이 유저들을 대상으로 게임 플레이가 진행이 되고, 이거는 공식적인 언급도 있었습니다. 감안해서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아티팩트 재설정 이벤트 이번에 너무 불편했다. 이거 좋은 취지로 적용했으나 불편한 점 잘 알고 있다. 전면적으로 개선할 예정이다. 뭐 다음 이벤트 때 개선된 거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안 쓰는 오 단계 보석 다시 합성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는 일단 시급하게 바꿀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 생각보다 오 단계 보석이 남는 유저들 많이 없다. 극상위 유저들 제외하면 실제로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온 것 같고요. 안 쓰는 보석 처리 방안 등 개선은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협동 컨텐츠, 길드 경쟁 등 업데이트 됐으면 좋겠다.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됐는데 이거는 내년 상반기 안에 나올 것 같습니다. 길드 경쟁은 내년 한 삼월, 사월 이 정도인 것 같네요. 고토 류지 원래 십이월 업데이트 예정이었는데 밀린 거 어떻게 되고 있나? 이거 설문조사를 했는데 이때 토마스 안드레가 훨씬 더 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늦어지는 측면이 있다. 이거는 토마스 무조건 뽑는 거 저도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 관련해서 말을 할 때 방송에서 토마스 안드레 오돌 이상은 무조건 뽑으셔야 된다 이런 식으로 또 말을 하더라고요. 방송에서 언급을 할 줄은 몰랐습니다. 이건 저 같은 사람들이 어머 이건 무조건 뽑고 가셔야 돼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건데 고개를 갸우뚱하는 부분이 있었네요. 그리고 광휘의 공방 시뮬레이션 배수 플레이 관련 필요한 거 아니냐. 광휘의 공방은 배수 플레이 삼 배수까지 적용할 예정이다. 이건 내일 바로 될 것 같고요. 시뮬레이션 배수는 내년 삼월달 정도에 시뮬레이션이 정식 업데이트가 될 것 같거든요. 빠르면 이월, 늦으면 삼월 그때 뭐 적용이 된다던가 할 것 같네요. 길드보스 권자 상위권 플레이 이거 정보들 검색할 수 있는 방안 나오면 좋을 것 같다. 검토해 보겠다 말을 하고 있고요. 골드하고 상금 만화석, 강화석 부족한 현상 이거 수급처를 늘릴 예정이다. 출석 이벤트나 이런 거 활용해가지고 지급을 하겠다. 이런 말이 있었고요. 시간의 전장 현재 스펙이 많이 올라가면서 십 초 컷, 십오 초 컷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죠. 운빨 요소가 강한 부분인데 관련해서 밸런스 검토하겠다. 시간의 전장은 맨날 밸런스 검토만 하는 것 같습니다. 모든 개발자 라이브에서 시간의 전장은 계속 언급이 되네요. 이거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죠. 시간의 전장 관련 밸런스 문제 분명히 있고 노잼 요소, 노잼화 이렇게 되고 있다. 그게 밸런스가 맞추기 상당히 어렵기 때문이에요. 특히 안바일 때문에 더더욱 그런 측면이 있죠. 그냥 안바일 컷 이렇게 되는 거니까. 코스튬 할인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이번 업데이트부터 적용이 될 거고 다이아 구매 가능한 측면이 있다. 피씨 결제 관련 불편한 거, 모바일 최적화 관련 이거는 관련해서 조치가 진행 중에 있다. 조만간에 될 거다. 모바일 최적화 관련은 매 업데이트마다 삼 주마다 하는 거 있죠. 정식 업데이트 그때 계속 진행 중인 부분이 있는데 약간 힘든 측면이 있나 봐요. 계속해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고 피씨 결제 불편한 부분 이런 거는 생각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리딤코드 네 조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거 밑에 댓글로 남겨드릴게요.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정석 천 개, 마법 제작 초판본 용해제 상금 만화석, 커스텀 모집 티켓, 불프 럭키 박스 이런 것들 요렇게 되어 있네요. 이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십이월 업데이트 및 개선 예정 사항 안내 챕터 이 이 부분입니다. 요거는 요렇게 영상이 있었는데 퀄리티에 신경을 역대급으로 많이 썼다고 해요. 자신감 뿜뿜하더라고요. 뭐 광휘의 공방, 바란 이런 거 보면은 이런 거 확실히 잘 만들기는 하죠. 넷마블이. 그래픽적인 측면에서는 정말 문제가 없습니다. 항상 문제가 되는 건 컨텐츠와 운영 부분이죠. 기대를 한번 걸어봐도 괜찮을 것 같고, 이거 지금 베르 모습이 나오는데 지금 개미왕 베르 이전 모습이죠. 여기서 잡고 나서 얘가 베르로 되는 건데 이거 연출 상당히 신경을 써서 했다. 노멀 모드는 쉬울 거고 하드 이런 거에서 조금 난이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언급까지 이렇게 나왔고요. 근데 개미왕 관련해가지고는 광해 공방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아마 내년 일월에 데이모스가 광해 공방 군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광해 공방은 군주 위주로 플레이가 된다. 물론 개미 관련해가지고 길드보스로 업데이트는 될 예정, 내년 이월 정도. 성진 후 최대 레벨 확장이 될 예정, 백 레벨 이걸로 증가. 활동 지원 보상 단계 확장이 있고 게이트 난이도 추가되는 부분이 있고 이 년 보상 확장되는 측면이 있다. 이거는 헌터들이죠. 그 다음에 신규 전직이 되는데 심연의 주인이라고 합니다. 전직 조건 이렇게 있는데 전직 혜택이 축복의 돌 슬롯 확장, 더 많은 축복의 돌 착용할 수 있는 것 같고 이거는 생존 관련이겠죠. 그리고 제주도 레이드 코스튬이 있고 신규 궁극기 드디어 나옵니다. 이거는 이전 진 난도보다 발동 속도라고 해야 되나? 그게 확실히 짧대요. 기존 거는 시간의 전장이나 이럴 때 궁극기를 못 썼거든요. 너무 많이 시간을 잡아먹어서 데미지는 그거에 준하지 못하는데, 근데 이거는 궁극기 모션이 상당히 짧다. 여기에서 지금 이 모습이네요. 궁극기, 신규 궁극기, 궁극기 딱 쓰면 파바바박 해가지고 바로 끝나는, 확실히 진 난도보다는 한 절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여기에서 궁극기 검 쓰고 빠르게 처리, 많이 생략이 됐죠? 이런 상황이다. 전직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뭐 그냥 레벨 팔십이니까 빠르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신규 그림자 개미왕이 나왔으니까 개미왕 잡고 베르로 한 다음에 나와야겠죠? 이건 당연한 겁니다. 근데 얘는 기존에는 하나였는데 특수 옵션 이게 두 가지예요. 팀 공격력 증가, 치명타 피해량 증가, 이거를 같이 가지고 있다. 이거는 뭐 솔직히 예상 범위 내에 있었습니다. 두 개 정도 나올 줄은 알았고, 근데 약간 특이하게 얘는 원작에서 병구를 먹잖아요. 그것 때문에 힐 관련 스킬이 있는데 그것도 이번에 구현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소환을 하면 힐까지 같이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림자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림자 진급 확장, 장군 등급이 새롭게 나온다. 그림자의 권능 강화, 장군 등급 스킬이 새롭게 추가가 되겠죠. 이거에 따라서 또 어떤 그림자 조합을 하는가 이게 달라질 수도 있겠습니다. 이거 진급 재료 같은 경우는 부족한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서 추가적으로 따로 보상을 하겠다, 지급을 하겠다, 풀겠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 다음 도전의 발자취, 이거는 개인 업적 같은 거 해가지고 자기 만족할 수 있는 컨텐츠, 뭐 게임 플레이 관련은 아니고 그냥 내가 게임을 어떻게 했나 확인할 수 있는 거 이렇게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축복의 돌이 나오는데 공격 관련, 통찰 갈망, 생존 관련 마력 보호막, 경화, 공격적 방어 이렇게 나오죠. 통찰은 지능을 올리면 그거의 수치에 따라서 공격력이 증가되는 건데 이거를 축복의 돌에 박아야 된다. 지능 작을 하면 스킬 쿨 타임도 줄어들잖아요. 그러면서 안바일이나 이런 거를 조금 더 빠르게 그리고 많이 쓸 수가 있게 되는 현상이죠. 길드 레이드 때 지능작 해가지고 게임 플레이를 실제로 한 바가 있었고, 게이트나 이런 거 할 때에도 지능작 한 다음에 보호막 활용해가지고 안정적으로 게이트를 플레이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거 생각을 해보면 쿨 타임 빨라지는 거 이점이 있으니까, 특히 요즘에는 안바일이나 워낙에 스킬 데미지가 높아졌잖아요. 그거 관련해서는 활용각이 나올 수도 있겠다. 관련 세팅 이런 것들이 좀 나오겠죠. 그 다음에 갈망, 마력이 육십 퍼센트 이하일 때 공격력 증가. 이거는 여기 생존에 마력 보호막, 받는 피해를 마력으로 소모한다. 이걸로 받는 피해를 마력 소모한 다음에 공격력 증가되는 거, 이 증강 축복의 돌 활용하는 방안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축복의 돌 조합으로 플러스 알파 게임 플레이하는 재미 이런 거 느끼게 되길 기대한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공격적 방어, 이거는 보호막 관련 피해량 증가 이런 것도 있는데 그거 관련해서 공격적 방어 이 축복의 돌 활용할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또 말을 하더라고요. 육 초마다 받는 피해 감소, 이거는 누적이 될 것 같고요. 보면 축복의 돌 이거 이리저리 세팅을 해보는 재미가 있을 수 있겠죠. 물론 축복의 돌 최소 영웅 등급 이상 일단 먹어놓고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말이죠. 새로운 조합 나오고 이럴 수 있는데, 근데 생각을 해보면 지능 작하면 공격력이 낮아지잖아요. 그냥 공격 몰빵한 다음에 공격 관련 축복의 돌 이렇게 플레이를 해봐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거 뽑는데 reroll 작업을 또 해야 되거든요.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갈 것도 같은데 지금 상황에서 축복의 돌 뽑는 거 과금을 해야 되나? 솔직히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게임 플레이 하면서 나오면은 써봄직은 한데 이것 때문에 과금을 또 해봐야 되나? 지금 현재 상황에 이런 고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신규 헌터 시미즈 아카리 얘가 나오는데, 얘는 이렇게 보면 불속성 아니야? 근접이네? 생각을 하겠지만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었죠. 얘는 토마스 안드레 발사대가 될 확률이 매우 높다. 왜냐면 기존 병구는 토마스 안드레용 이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명속성 피해량 증가, 적 디버프, 보호막 중첩 이런 능력이 있고 이것 때문에 토마스 안드레 발사대가 될 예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실제 플레이 모습을 보면 어, 귀엽기는 하네요. 여기 사탕 먹고 있고 캐릭터도 좀 잘 빠진 것 같고요. 스킬은 서포터인데 근접을 한다.
이렇게 전투를 하는 모습인데 어차피 얘는 데미지 딜을 기대를 하는 게 아니죠. 그냥 토마스 안드레 활용을 더 빡세게 해주기 위한, 토마스 안드레의 공격력을 극대화하기 위한 그 방안으로 발사대로 활용을 하는 캐릭입니다. 이것도 최소 가성비가 있을 거고 웬만하면 오도를 해야지 토마스 안드레 활용을 극대화시킬 수 있겠다. 그러면 고건희, 시미즈 아카리, 토마스 안드레 이런 조합 해가지고 빛 조합 딱 완성이 되는 상황입니다. 차에는 얘 나오면 확실하게 일반 플레이에서는 묻히겠죠. 네, 길드 레이드는 뭐 같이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개선사항이 있는데 이거 빠르게 말씀을 드릴게요. 컨텐츠, 헌터 프리뷰 보상 상향할 것, 픽업 모집 티켓 추가, 컨텐츠 덱 편성 개선, 이거는 이전 클리어 기록 저장 개선. 이거 사월 달에 나온 게임인데 십이월 말에 이게 드디어 되네요. 이거 맨날 들어갈 때마다 다시 저장된 거 불려서 플레이를 했어야 됐잖아요. 개 불편했는데 팔 개월 만에 된다. 이거 지금이라도 돼서 다행인가? 근데 이 대목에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진작 업데이트가 됐었어야 됐어요. 칠월, 팔월 최소한 이 정도. 이거는 기본인데 이거를 지금 해준다고? 왜 이렇게 늦었냐 이거. 우선순위 완전 밀림. 근데 또 댓글이나 이런 거 보면 이거 해준다고 막 좋아하더라고요. 그런 거 보고 있자니 유저들이 너무 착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게임 회사가 유저들 되게 우습게 보고 하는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좋아할 게 아니라 야 이걸 이제나 해주냐? 대단하다. 그냥 이렇게 하고 당연하게 생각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약간의 아쉬움이 있다. 조금 더 빠르게 하지. 너무 불편했어. 귀찮고. 소신발언이었고요. 광해 공방 배수플레이 최대 삼 회까지. 광해 공방 강자의 증명이 드디어 나온다. 이걸로 좀 재미를 느낄 수 있을까요? 그리고 겨울 홀리데이 파티 이벤트 연말 연초 이게 진행이 되는데 이때 고블린 보스가 나오고 이벤트 무기로 빛속성 금미호 주력 무기급이랍니다. 근데 빛속성 천막원 나온 지 언제 됐다고 이게 또 바로 나오냐. 이거 천막원보다 좋으면은 진짜 현타 올 것 같은데 천막원 십 돌 했거든요. 이런 십 돌 진짜. 네, 캐릭 스킨 새롭게 나올 거고요. 상품으로도 나오고 이벤트 지급으로도 한다. 일월 일일에 알리시아 불량새 염색 스킨이 있고 에스에스알 헌터, 헌터 무기 선택권 이런 거를 준다고 합니다. 이거는 어디까지 포함이 될지 모르겠네요. 토마스까지 포함해서 주려나? 그 다음에 마지막 챕터 삼 상반기 로드맵 이게 있습니다. 일월 달에 광해의 공방 데이모스, 이월 달에 길드보스가 새롭게 여왕개미로 나온다. 삼월에 요그문트 히든 스토리 환계의 군주 이게 나오고요. 사월, 오월에는 신규 스토리 부산기사단 관련 학교 습격, 광해 공방 요그문트. 광해 공방이 삼 개월 상간으로 나오네요. 유월에 신규 스토리 시스템의 설계자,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이게 나오고, 특히 일월부터 삼월까지는 제주도 관련해서 컨텐츠들이 나올 거다. 협동 제주 레이드 삼월 달까지 진행이 된다.
너무 좀 긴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있기는 한데 뭐 어떻게 나오나 봐야죠. 이거는 정식이 아니라 이벤트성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신규 헌터 애실 라디르 if가 있죠. 이거는 고려 중, 아직까지도 확정이 아닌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만약에 나오면 얘는 헌터가 아니잖아요. 애실 라디르가 헌터 모드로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될까? 그냥 이런 거 해가지고 또 if 이렇게 놓은 것도 같습니다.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더라고요. 물론 설문을 했는데 애실 라디르가 차라리 샬롯, 하퍼 이런 거 대신에 나왔어야 된다 이런 반응이 되게 많았죠. 저도 그랬고 그거 생각하면 당연히 나와야 되는 거고, 시뮬레이션 게이트가 이월 달에 정식 시즌으로 나온다. 글로벌 대회 참가 신청은 이월 달. 고토 류지, 이거 제주도 관련해서 등장하는 헌터인데 얘 나온 다음에 죽잖아요. 근데 얘가 제주도 끝나는 달에 나오네요. 우선순위에서 많이 밀렸다. 그리고 성진우 또 새롭게 전직, 글로벌 대회 예선이 삼월 달에 시작, 사월 달에 길드보스 대전 이게 도입될 예정. 성진우 전직 또 나오고요. 글로벌 대회 본선이 진행이 된다. 오월 달에 신규 그림자, 유월 달에 파멸의 권자 하드 난이도 성진우 전직, 이런 식으로 상반기 로드맵이 공개가 됐습니다. 이거는 잘한 거 맞죠? 상반기 로드맵 이거를 보면서 컨텐츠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십이월은 거의 끝나가니까 일월 달에 또 강의 공방 새롭게 나오는 거 이거 어떻게 나오나 기다려보고요. 여왕개미 저것도 한번 플레이 해보고요. 이렇게 저렇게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게임 분위기가 마냥 좋지는 않거든요. 새롭게 신규 유저, 복귀 유저 이런 분들이 나오는 건 맞는데 기존 유저들은 약간 좀 지루함을 많이 느끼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과금이나 이런 것도 옛날에 비해서 많이 줄었고 과금을 했던 유저분들 많이 떠나갔고 지금도 떠나가고 있는 중이고 이런 식으로 일을 하고 있고 로드맵 발표하고 이런 거 다 좋은데 유저가 진짜 안 떠나게 하는 어떤 작업 이런 게 필요하지 않나 개인적인 생각을 좀 해봅니다. 솔직히 과금러 입장에서 제가 이천만 원 이상 과금을 하고 있잖아요. 그 입장에서는 너무 숙제화예요. 강자의 증명 나오는 게 다행이기는 한데 이게 그냥 투력만 되면은 충분히 클리어를 할 수 있는 그냥 컨텐츠적인 요소? 내가 좀 빡세게 컨트롤을 더 열심히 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투력 컷, 그거에 따라서 그냥 난이도가 결정되어 버리는 그게 요즘 현실이기 때문에 나혼렙에 이 방향성을 좀 빨리 틀어줬으면 좋겠는데 그거 관련 언급은 없었습니다. 전투력이 조금 부족해도 브레이크나 이런 것 좀 잘 되고 그걸로 인해서 좀 공략도 좀 하고 이럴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게 현실. 게임이 좀 분위기가 반전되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개발자 라이브 내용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저는 일단 제주도 이거는 빡세게 플레이를 해볼 거예요. 근데 솔직히 사월 달부터는 모르겠습니다. 반전이 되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리딤코드 등록하시고 후원 등록 부탁드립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 안녕!